안녕하세요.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이 일 혼속자님 법어를 제자들이 받아 적는 과정에서 약간 다름이 있어 다시 다섯 개의 영상으로 연재해 보려 합니다. 돈은 국가의 보배요, 덕은 사회의 보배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.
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인생의 괴로움은 바로 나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. 나란 것을 버리지 못하면 그 괴로움은 영원히 해탈할 수 없습니다. 나자를 보면 두 개의 창과입니다. 너는 너를 위하고 나는 나를 위하고 너의 것이 다 나의 것이다 하다 보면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. 내가 존재하면 사심이 생기고 사심이 생기면 탐심이 생기고 탐심이 생기면 다투는 마음이 생기고 살생이 생깁니다. 지금 세계의 모든 전쟁은 이 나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. 과거의 도를 가진 임금께서는 천하를 양보해 주셨습니다. 받는 사람도 그 천하를 사양하여 받지 않았습니다. 요 임금께서 천하를 양보하시니 순임금께서 숨으셨습니다. 많은 노고를 들여 그분을 찾아 천하를 그분께 맡기니 그 시대를 일러 대동세계라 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